오늘은 샤타포스인 날이다. 녹즙씨는 전 영상에서부터 메소를 모아 이백억이라는 거금을 수중에 가지고 있다. 하지만 이백억이라는 메소로 원하는 아이템을 살 수 없다. 그래서 오늘은 녹즙씨가 가지고 있는 거대한 공포를 눌러서 스펙업을 할 것이다. 이곳은 녹즙씨가 스타포스를 할 때마다 오는 장소이다. 칠흑이라는 비싼 아이템을 강화할 생각에 긴장이 되지만 나는 남자이기 때문에 이겨낼 수 있다. 오히려 좋다. 돈을 더 안 빨리고 터진 거는 좋은 징조이다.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올라갈 일만 남았다. 십오 성까지는 별거 없다. 돈 그만 먹어라. 올라가라. 후.
이제 일 트 남았다. 빠르게 거공을 살리고 다시 올라가 보자. 그런데 앞 상황과 다르게 손에 땀이 많아졌다. 긴장된다. 막트인 만큼 신중하게 누르는 녹즙씨. 별 하나 하나 올라갈 때마다 심장이 뛴다. 그리고 십팔 성까지 파괴방지 고민하는 녹즙씨지만 한번 누를 때마다 삼억이라는 걸 보고 파괴방지를 푸는 남자다운 모습을 보여준다. 긴장이 되는지 갑자기 마을을 뛰어다니는 녹즙씨. 진짜 엄청 떨렸다. 하지만 한 번 도전은 멈출 수 없는 법. 도전해야 한다. 드디어 원상복구시켰다. 이제부터 시작이다. 멈춘 거 아니다. 기도하는 중이다. 긴장이 되는지 다시 뛰어다니는 녹즙씨. 마음이 진정되지 않자 채널이라도 변경해본다. 아.
당차게 도전을 안 해서 떨어졌군.